상사시가 있습니다. 상사시. 우리가 눈에는 여섯 개의 근육이 있고 삼 번, 사 번, 육 번 뇌신경이 눈의 근육을 운동을 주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눈 근육의 염증이나 안와주위 근육의 염증, 또 인대의 염증, 안와염, 안와근염, 안검 연축, 안검 눈 근육에 있는 문제나 또 근육을 주관하는 신경, 신경의 손상이나 마비나 또 위축이나 또 시신경 압박, 대뇌에서 시신경이 눌리는 경우, 뇌 부종, 뇌 수종, 뇌 종양, 뇌경색, 뇌에서 눌리는 경우 어, 복시가 될 수가 있고 또 상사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상사시라는 것은 상하 좌우 사십오 도 방향 근육 가운데서 위로 있는 근육의 인대, 인대나 근육이 경직되면서 또 부어오르면서 제 기능을 잘 못할 때, 일반적으로 염증으로 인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염증으로 인해서 근육이 부풀어 오르고, 어, 경직되면서 상하 운동이 잘 안 되는 경우 상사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때 이제 스테로이드제를 염증하면 스테로이드제를 쓰지만 굳어지고 운동장애가 오고 그러면서 복시가 온다, 눈동자 움직임에 장애가 온다, 그런 경우에 어, 치료를 해서 어, 염증도 치료하게 되고 또 복시가 많이 좋아지게, 상사시 굳어진 걸 풀어주는 침이 있고 순환을 시켜주는 침이 있습니다. 그래서 피가 돌면 스테로이드를 쓰지 않아도 피 안에는 엔케이세포라는 면역세포가 있어서 혈액이 잘 돌면 염증이 많이 좋아집니다. 또 사시 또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. 상사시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